안녕하세요. 매일 성경을 읽어주는 리오 집사입니다. 오늘은 창세기 25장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본문 낭독 창세기 25장 1절 34절. 아브라함이 후처를 맞이하였으니 그 이름은 그두라라. 그가 시므란과 욕산과 므단과 미디안과 이스박과 수아를 낳았고, 욕산은 스바와 드단을 낳았으며 드단의 자손은 아스루림과 르두심과 르우민이었더라. 미디안의 아들은 에바와 에벨과 하녹과 아비다와 엘다아니 이들은 다 그두라의 자손이었더라. 아브라함이 모든 소유를 이삭에게 주었고 자기 첩의 자손들에게도 재물을 주어 살아있는 동안 그들을 동방 땅으로 보내어 이삭에게서 떠나가게 하였더라. 아브라함의 향년은 175세라. 그의 나이가 높고 늙어서 기운이 다하여 죽어 그의 열조에게로 돌아가니 그의 아들들 이삭과 이스마엘이 그를 막벨라 굴에 장사하였더라. 그곳은 아브라함이 헷사람 에브론에게서 산 밭이라. 아브라함이 죽은 후에 하나님이 그의 아들 이삭에게 복을 주셨고 이삭은 브엘라해로이 근처에 거주하였더라. 사라의 여종 애굽 여인 하갈이 아브라함에게 낳은 아들 이스마엘의 족보는 이러하니라. 그의 아들들의 이름은 이스마엘의 장자 느바욧과 그 다음은 게달과 아드벨과 밉삼과 미스마와 두마와 마사와 하닷과 데마와 여둘과 나비스와 게드마이더라. 이들은 그 촌과 영토를 따라 12방백이 되었더라. 이스마엘의 나이는 137세라. 그가 기운이 다하여 죽어 자기 백성에게로 돌아갔더라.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의 족보는 이러하니라. 아브라함이 이삭을 낳았고 이삭은 40세에 리브가를 아내로 맞이하였더라. 이삭이 그의 아내를 위하여 여호와께 간구하매 여호와께서 그의 기도를 들으셨더니 그의 아내 리브가가 임신하였더라. 아이들이 그녀의 태 속에서 서로 싸우는지라. 리브가가 말하되 이렇게 되면 내가 어찌할꼬? 하고 여호와께 묻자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두 국민이 네 태중에 있구나. 두 민족이 네 몸에서 나누이리라. 큰 자가 어린 자를 섬기리라 하셨더라.
해산할 때가 찼는데 쌍둥이가 있었더라. 먼저 나온 자는 붉고 전신이 털옷 같아서 그 이름을 에서라 하였고, 그 후에 나온 아우는 손으로 에서의 발꿈치를 잡았으므로 그 이름을 야곱이라 하였으며, 이삭이 리브가를 낳을 때에 60세였더라. 그 아이들이 장성하매 에서는 익숙한 사냥꾼이요 들사람이 되었고, 야곱은 조용한 사람이 되어 장막에 거하였더라. 이삭은 에서를 사랑하였으니 이는 그의 사냥한 고기를 즐겼음이요 리브가는 야곱을 사랑하였더라. 야곱이 죽을 쑤었을 때 에서는 들에서 돌아와 피곤하여 야곱에게 이르되 그 붉은 것을 내게 먹게 하라. 내가 피곤하도다. 야곱이 이르되 오늘 내 장자의 명분을 내게 팔라. 에서가 이르되 내가 죽게 되었으니 이 장자의 명분이 내게 무엇이 유익하리요? 야곱이 이르되 오늘 내게 맹세하라. 그가 맹세하고 장자의 명분을 야곱에게 판지라. 야곱이 떡과 팥죽을 에서에게 주매 그가 먹고 마시고 일어나 나갔으니 에서는 장자의 명분을 가볍게 여겼더라. 창세기 25장의 말씀을 함께 읽었습니다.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은 생을 마쳤지만 하나님의 약속은 그의 아들 이삭에게 이어졌습니다. 그리고 에서와 야곱의 이야기 속에서 하나님은 인간의 선택을 넘어 그분의 뜻을 이루어 가십니다. 우리의 인생도 믿음의 계보 속에서 하나님이 세대마다 일하심을 기억합시다. 이어서 창세기 26장 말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화면을 두 번 터치해 주시고 구독 부탁드립니다. 본문 낭독 창세기 26장 1절 35절. 아브라함 때에 있던 기근 외에 또 기근이 들매 이삭이 그랄로 가서 블레셋 왕 아비멜렉에게 이르렀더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나타나 이르시되 애굽으로 내려가지 말고 내가 네게 지시하는 땅에 거주하라. 이 땅에 거류하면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게 복을 주리니 내가 이 모든 땅을 너와 네 자손에게 주고 네 아버지 아브라함에게 맹세한 것을 이루리라. 네 자손을 하늘의 별과 같이 번성하게 하며 이 모든 땅을 네 자손에게 주리니 네 자손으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으리라. 이는 아브라함이 내 말을 순종하고 내 명령과 계명과 율례와 법도를 지켰음이라.
이삭이 그랄에 거주하였더니 그곳 사람들이 그의 아내를 묻는지라. 그가 말하기를 그녀는 내 누이라 하였으니 이는 그가 내 아내라 하였다가 그로 말미암아 죽을까 두려워함이었더라. 여러 날이 지난 후 아비멜렉 왕이 창으로 내다보다가 이삭이 그의 아내 리브가와 함께 희롱하는 것을 보고 불러 이르되 그녀는 분명 내 아내이거늘 어찌 누이라 하였느냐? 이삭이 대답하되 그로 말미암아 내가 죽을까 두려워하였음이라. 아비멜렉이 이르되 네가 어찌 우리에게 이렇게 행하였느냐? 백성 중 하나가 네 아내와 동침할 뻔하였도다. 그리하였더라면 네가 우리에게 죄를 입혔으리라. 이에 아비멜렉이 모든 백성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이 사람이나 그의 아내를 범하는 자는 반드시 죽이리라. 이삭이 그 땅에서 농사하여 그 해에 100배나 얻었고 여호와께서 복을 주심으로 그 사람이 창대하고 왕성하여 마침내 거부가 되었더라. 양과 소가 떼를 이루고 종이 심히 많으므로 블레셋 사람이 그를 시기하여 그 아버지 아브라함 때에 그 아버지의 종들이 판 모든 우물을 막고 흙으로 메웠더라. 아비멜렉이 이삭에게 이르되 네가 우리보다 크게 강성한즉 우리를 떠나라. 이삭이 그곳을 떠나 그랄 골짜기에 장막을 치고 거주하며 그 아버지 아브라함 때에 팠던 우물들을 다시 팠으니 이는 블레셋 사람이 막았음이라. 이삭이 그 우물들의 이름을 그 아버지가 부르던 이름으로 불렀더라. 이삭의 종들이 골짜기를 파서 샘 근원을 얻었더니 그랄 목자들이 이삭의 목자와 다투어 이르되 이 물은 우리의 것이라 하므로 그 우물 이름을 에섹다툼이라 하였더라. 또 다른 우물을 팠더니 그들이 또 다투었으므로 그 이름을 싯나대정나 하였더라. 이삭이 거기서 옮겨 다른 우물을 팠더니 다투지 아니하였으므로 그 이름을 르호봇 넓은 곳이라 하며 이르되 이제는 여호와께서 우리를 넓게 하셨으니 우리가 이 땅에서 번성하리로다 하였더라. 거기서 브엘세바로 올라갔더니 그 밤에 여호와께서 그에게 나타나 이르시되 나는 네 아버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복을 주며 네 자손으로 번성하게 하리라. 이삭이 그곳에 단을 쌓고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으며 거기에 장막을 쳤더라. 그의 종들이 거기서도 우물을 팠더라. 아비멜렉이 그랄에서부터 친구 아훗삿과 군대 장관 비골과 함께 이삭에게로 왔더니 이삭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나를 미워하여 나에게 떠나라고 하였거늘 어찌하여 내게 왔느냐? 그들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심을 우리가 분명히 보았으므로 우리의 맹세 곧 우리와 너 사이에 언약을 맺으리라. 우리가 너를 해하지 아니하였고 좋은 일만 행하여 평안히 보내었은즉 이제 너는 여호와께 복을 받은 자니라 하니 이삭이 그들을 위하여 잔치를 베풀매 그들이 먹고 마시고 아침에 일찍 일어나 서로 맹세한 후 이삭이 그들을 보내매 그들이 평안히 갔더라. 그날에 이삭의 종들이 와서 그 우물 판 것을 말하여 이르되 우리가 물을 얻었나이다 하매 그가 그 이름을 세바맹세라 하였으므로 그 성의 이름이 오늘까지 브엘세바라 하니라. 에서가 40세에 헷 족속 브에리의 딸 유딧과 헷 족속 엘론의 딸 바스맛을 아내로 맞이하였더니 그들이 이삭과 리브가의 마음에 근심이 되었더라. 오늘은 창세기 25장부터 26장의 말씀을 함께 읽었습니다. 기근 속에서도 이삭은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순종했습니다. 그 순종의 열매는 100배의 복과 평안의 언약으로 이어졌습니다. 하나님은 여전히 순종하는 자의 길을 형통케 하십니다. 내일은 창세기 27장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매일 말씀을 리오 집사와 함께 하시려면 구독 버튼 꼭 눌러주세요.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가 모든 구독자님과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